자, 저희는 지금 미러레이크 가고 있어요. 일 점 이 마일입니다.
일 점 이 마일.
네, 걸어가 볼게요. 차박차박 아닙니다. 같이 걸어보시죠. 대박 제박입니다. 제박. 버스도 있고요. 이제 one mile 남았습니다. 미러레이크. 자전거 탄 사람들이 많아요. 날씨가 좋죠? 딱 좋습니다. 자, 미러레이크. 아, 여기에 lion, mountain lion이 산다고 합니다.
대박이죠?
아, 이렇게 끝에 가야 호수가 있네요. 미러레이크.
이렇게 실같이 있다가.
가보겠습니다. 제박제박 가겠습니다.
아우, 제박 제박이야.
이렇게 호수까지 연결되어 있는.
근데 똥, 똥 색깔인데? 미국인들이 아니죠?
떠들고 있어요.
러시아 말로.
다 보니 또 이렇게 이런 것도 나옵니다.
남근처럼 생겼어요. <laughs>
영 점 육 마일 남았습니다. 반절 왔네요. 이렇게 가다 보면 흙길이 나옵니다. 제박제박.
아, 제박제박이 안 돼.
이렇게.
진짜 Jayfornia 같다.
와우, 멋지죠? 멋진데 다 좋은데 <laughs> 물이 없어요. <laughs> 속았습니다. 저희 완전 속았고요.
왜 물이 없는 거야? 이름은 lake인가?
자, 저희 제박제박 저희 둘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뒤에 풍경 이렇게 멋집니다. 이렇게 멋진 풍경이 원래 여기가 호수였다고 합니다.